Uh, as a theologian, I think a lot about how people think about what God is like. Uh, 저는 신학자이기 때문에 그 성도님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는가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Not just the fact that God exists or the fact that God is the true God, but what God is like. 하나님이 단지 계신다거나 하나님이 정말 참 신인가 정도가 아니라 도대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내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내가 자각을 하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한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생각할 때 어떤 이미지 어떤 느낌 어떤 생각을 갖느냐는 우리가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와 아버지를 생각할 때 갖는 그 느낌, 생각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God is the 왜냐하면 하나님 이야말로 우리의 궁극적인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한국에 와 보니까 아, 저의 육신의 아버지에 대해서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This is my f i r 이민 간지 41년 만에 처음으로 한국에 나왔습니다. 왜 제가 한국에 그렇게 오지 않았었냐면 제가 미국에서 한참 성장할 때에는 한국이 존재감이 없어서 미국의 어떤 친구들도 한국이 어디 붙어있는지를 몰랐습니다. So they would say are you chinese or japanese 항상 물어보는 질문이 너 일본 사람이냐 중국 사람이냐 그거만 물어보더라는데 and 거예요. if you say you korean they say where 한국 사람이라고 그러면 도대체 어디부터 있는 거냐 그러더라는 Even 거죠 이번 그때 에리 올림픽 i remember the newscaster who went to korea say that korea is not part of china or japan 그 기상 캐스터가 한국에 방문해서 하는 말이 한국은 중국도 아니고 일본도 아닙니다. 굳이 이렇게 설명을 할 정도로 한국에 대한 존재감이 없었습니다. So a lot of my friends try to forget Korean. 그래서 아예 제 친구들은 그냥 한국에 대해서 잊어버리라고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Because it wasn't any good. It was worthless. 그러니까 내가 한국인이라고 하는 것이 미국에 살아가는데 하등 도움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Now i t changed. 이제는 많이 바뀌었죠. Because of K-wave. <laughs> <laughs> 예, 어, 그러니까 뭐 K-pop, K-드라마 이게 유명해졌기 때문에 이제는 한국인 그러면 그 위상이 있지만 옛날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So so many of my friends when I told them that I'm visiting Korea this summer four or five friends said they're all visiting Korea. 대오와? They they're all visiting Korea this summer. 어. 예, 예. 이번에 한국 온다고 그랬더니 자, 친구들도 이번에다 한국 온다 그랬답니다. 요새는 외국인들이 한국 오는 게 로망이에요. 제가 왜또 한국에 오기를 꺼려했는가 하면 우리 아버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Um, my father, when I was 그러니까 한국이 어떤 것인가를 대표하는 인물이 바로 제 아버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My dad was 제 아버지는 아주 어뷰셉으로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좀 폭력적인 예, 그런 아버지였습니다. When I was seventeen, uh, m 제가 17살 때제 삼촌이 저에게 이런 말을 좀 해줬습니다 네가 네 엄마를 보호해야 된다 네 아버지가 네 어머니를 그렇게 학대하도록 내버려둬서는 안 된다 라고 삼촌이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17살 되니까 등치가 커지잖아요 아버지를 그냥 이렇게 확 넘어뜨려 버렸답니다 아버지가 또 어머니를 때리려고 할때 uh, so so you know, 그래서 제친친들들한그 코리 들도 내가 성장을 하면 나는 우리 아버지 같은 그런 코리안 아버지는 되고 싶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Now, Korea has changed. 지금 한국은 많이 바뀌었죠 And Korean dads, I think, have changed as well. 한국 아버지도 이제는 많이 바뀌었을 것이라 믿습니다 그런데 like. 저는 아직도 한국 아버지 그러면 저의 아버지밖에 떠오르지 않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그랬기 때문에 나는 한국인이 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마음이 저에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한국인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를 깨닫는 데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저의 아버지에 대한 저의 태도와 생각과 의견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My dad's had a hard life. 제 아버지도 참 힘든 인생을 사셨더라고요. 제가 10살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갔는데요. 근데 저희 아버지는 10살 때 일본에 사시다가 한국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계셨을 때에는 그 모든 가족들이 다 일본인처럼 살았습니다. 일본의 동화가 됐던 거죠. 그래서 10살 때 일본에서 저희 아버지가 일본에서 한국으로 오셨을 때에는 한국말을 한마디도 못 하셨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그, 그 친구들에게 학교 친구들이겠죠. 많이 구타를 당했다는 거예요. 한국말 못 한다고. he used to carry a little knife. 그 아버 그래서 이저 형님의 아버지가 하도 걔 맞으니까 자기를 보호하려고 칼을 들고 다녔을 정도로. Uh, later on during the Korean War uh, uh, my my grandfather was shot by the North Koreans. 그 한국 전쟁 때에는 저희 할아버지는 그 북한군에 의해서 총살을 예, 당했습니다. He was a police officer. 그 경찰관이셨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어머니와 그다음에 저희 아버지가 어렸을 때니까 다섯 형제 뭐 그렇게 예, 남, 남게 되었던 거죠. I think all that was very 그래서 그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스트레스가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아가는가 많았던 니다 people in the village said, "Why don't you come and see? It, it's good for the son to see t h e father's dead body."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그 동네 사람들이 와서 보라고 아버지의 시신을 보는 것이 너에게 좋다고 이야기를 했대. So he said when he saw the he saw the body there's a big hole and he said he had nightmares for for, for weeks the hole from the gunshot. Yeah, yeah. 그 총살 당했을 때그총 맞은 그 신체 부위가 이만큼 구멍이 뚫려 있어서 그것을 본것 때문에 악몽을 꾸곤 했답니다. Uh, on, 그리고 이제 아버지가 입대를 하셨죠. 그리고 베트남에 가셨습니다. Uh, I think watching movies like uh, uh, 국제시장 or 서울의 봄 Has helped me understand my dad more. 그러니까 아버지가 어떤 인생을 사셨는지 그 베트남에서의 삶이 어땠는지를 국제시장 같은 그런 영화를 보면서 간접적으로나마 배우게 되었습니다. Like 그러니까 군인에 들어있어서 그 군인의 삶이 어떠다는 것을 또 서울의 봄을 통해서라도 배우게 된 것입니다. He had to work hard to 그러니까 정말 이 생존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됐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존만을 위해서 살다 보니까 그렇게 사는 인생은 결코 이렇게 형통한, 잘 사는 그런 인생을 사기가 참 어려웠다는 거죠. 그 그러니까 이제 세월이 흐르면서 나도 저 저의 이런 모든 그 아버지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을 겪으면서 아버지에 대한 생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My dad passed away nine years ago. 아버지는 9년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But my relationship with him still changes. 그런데 지금도 그 아버지와의 나와의 관계가 계속해서 지금 변화되고 있습니다. He told me a story. 아버지가 저에게 이야기를 들려 주셨는데요. he said um when you kids fight over food because there are three other siblings when you fight over food 그 three other siblings, you're like, like, three other siblings. Three other siblings. so you you, oh, you yeah, so oh, you're, you ah 아, okay okay 그러니까 지금 총 4형제인데 음식이 충분적하지 않으니까 서로 싸우잖아요. 예. 네, 그럴 때 my dad said he gets filled with shame and he wants to flip over the table 그 아이들이 내가 양육해서 충분한 음식을 줘야 될 아이들이 음식이 부족해서 아이들끼리 싸우니까 그게 나에게는 수치심으로 느껴졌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래서 그 수치심을 감당할 수가 없어서 식탁을 그냥 냅다 뒤집어 어버렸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스스로 아버지가 되기 전까지는 그런 자기 이 나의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저건 정말 정신 나간 짓이다 라고 생각을 했대요. But when I had my second kid? 그런데 둘째 아이를 낳다 보니까 총 세, 셋이에요 아이가 네. I can feel the, the, the burden. 이 가장으로서의 이 부담과 무게감을 이제 두 번째 아이를 낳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느끼게 되었습니다 내가 정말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얘네들 굶어 죽겠구나 그런 감정을 느끼다 보니까 아, 아버지가 아 이런 시기를 지나 가셨던 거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There are no excuses for my dad's abusive behavior. 그러니까 아버지의 그런 폭력적인 성향이나 행동은 결코 어, 그 변명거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에 대해서 좀더 공감하게 되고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와 우리 모두처럼 저희 아버지도 은혜가 필요한 죄인이셨던 거죠. 성경에서 너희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했을 때에는, 이 부모가 완벽하기 때문에 공경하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Like 아버지와 그러니까 부모님도 우리처럼 깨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 그런 점들을 좀 존중해 주어라라고 하는 의미가 아닐까요? All, uh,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The last 20 years of my dad's life was filled with sickness. 제 아버지의 그 지난 20년 살아생전 마지막 20년의 세월을 보면 많이 편찮으셨습니다. He had complications with diabetes and kidney transplant. 당뇨병 그 합병증도 계셨고 또이 신장 이식 수술까지 받으셨습니다. As his body got weaker and weaker, he... 몸이 약해지시니까 He became more and, and more kind. 훨씬 더 부드러워지셨어요. 예, 그군대에그 그 군기가 바짝 잡혀 계신 어떤 분인데 많이 순해지셨다는. Not 지금 군대 말고 옛날 군대의 그 군기가 탁서 있었던 그런 분이셨는데. 아, 그런 군대 사람들 무섭, 무섭잖아요. <laughs> 그런 분들 사람. <laughs> uh, my dear, uh, he worked at the 육 n 사관학교. 육군 사관학교. He went there? Yeah, he he worked there. Yeah. He he worked there? Yeah, he worked there. 거기서 일을 하셨답니다. Later on, as he got g e n d e r I was able to see his true self beyond uh, beneath all the toughness. 그 아버지의 그 터프함 밑에 있는, 그 아버지가 약해지시면서 정말 그 아버지의 t r u 진정한 그자 하나님께서 처음 저희 아버지를 창조하셨을 때그 모습이 좀 회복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He asked my mother for forgiveness. 어머니에게 용서도 구하셨습니다. In his weakness, he f o u n d 그리고 그분의 연약함 가운데서 저희 아버지는 하나님을 만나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체면 하나님 앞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가면을 쓸 때는 하나님 만나기 힘들죠. 하지만 내가 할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때, 겸허히 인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성경 본문에 보시면 "악한 자라도 자식들에게는 좋은 것을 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종종 우리 아버지들, 육신의 아버지들은... 좋은 선물을 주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Or when they do give gifts, it drains them out. 드레인스 더 파들 상. 아, 그러니까 좋은 그 선물을 주려면 내 그냥 이 좋은 것들이 다 빠져 나가는 나가거든요. So 그 애를 애를 쓰느라고. They get tired and they get stressed. 그러니까 피곤하고 지치고 스트레스 받으니까. But God's care and love doesn't drain, drain them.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 때 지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풍성하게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주십니다. 예, 우리 육신의 부모님들은 우리를 잘 양육해 주시고 좋은 것들을 주시지만, 이제 나이가 드시면 우리가 그 부모님들을 또 양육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않아도 됩니다. <laughs> 우리 하나님은 주기시기만 하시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무언가를 해드리지 않아도 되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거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We love and we serve God because it is our joy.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왜 그러냐 하면 그것이 우리의 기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것이 나의 음식이다라고까지 말씀을 하셨던 겁니다. 에, 때때로 나쁜 아버지들이 있어요. 나쁜 정부도 있고요. 대통령이 예, 뻘짓을 할 때도 있습니다. <laughs> 예, 그, 그런 그 이, 이 권위에 있는 자리에 있는 분들이 그렇게 나, 나쁜 짓을 할 때가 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가 의미하는 것은 예수님은 당신의 그 권위를 절대로 오용하시거나 남용하시는 소비 갑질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십자가에서 보여준 예수님은 그 우리를 다스리시는데 연약함으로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그런 아버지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이 우리에게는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축복인 것이죠. In Psalms 16:11 it says in your presence there's fullness of joy. 당신의 임재 가운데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 그 자체로 fullness of joy 기쁨이 충만한 것입니다. That is the heart of the gospel life. 이게 바로 이 복음으로 충만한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Amen. So too short. Oh, yeah. too short.

그러니까 우리 부모의 그 나빴던 면들을 답습하지 않으려면 참무진장 애를 써야 됩니다. 노력이 필요합니다. 좋은 부모밑에 컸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부모라도 완벽한 부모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제 자녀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나의 페어런팅내 그 부모로서의 모습을 통해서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입니다. I want 것입니다. them to faith. I want them to faith in God. 예, 그래서 우리 자녀들도 내가 가진 그 믿음을 좀 갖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But they will not believe just because I lecture them. 내가 어떤 강의를 하고 아이들에게 가르친다고 아이들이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죠. they wanna lecture they, they wanna believe uh, just because i'm trying to convince them uh, and pressure them 그러니까 압력을 주고 그 설득을 한다고 그서 자녀들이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and when i was younger i tried to be the perfect dad for them when you were younger when i was younger i tried to be the perfect dad 아, 어렸을 때는 나는 완벽한 아버지가 될 거야라고 다짐을 하고 했습니다. But I that's not possible. 근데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laughs> Now I s e t for being humble. 이젠 저는 완벽한 부모가 아니라 험블, 이 겸손한 부모가 되려고 노력을 합니다. And a, and a father, 그리고 자녀들에게 사과할 수 있는 아버지가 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믿는 부모님이 보여줄 수 있는 그, 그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너희 나한테 순종해야 돼 라고 자녀들에게 강압하는 그런 부모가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 친절함으로 자녀들을 이렇게 좀 매혹시키는 자녀들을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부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At some point they will appreciate us. <laughs> 그래서 이 자녀들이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되면 아 그래서 참 우리 부모님이 훌륭했구나라고 그 진가를 알아보게 될 것입니다. Hopefully, hopefully at some point. <웃음> <웃음> 결국은 그렇게 되겠죠. 언젠가는. <laughs> yeah. uh, with that, uh, that's the grace that we seek from God as we pray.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바라는 은혜도 그런 종류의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소중하게 여기듯이 우리도 우리 자녀들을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을 소중하게 여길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로